단백질, 미네랄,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곡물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인 영양소는 폴리페놀이라는 쌀보다 무려 열 배나 높은 함유량을 갖고 있는데 비타민보다 뛰어난 항산화 효과를 내어 나를 사랑하는 첫걸음 건강 대기업입니다. 언제부터인가 흰쌀밥이 당뇨와 각종 성인병의 주범으로 인식되기 시작하면서 그야말로 찬밥 신세가 되었습니다. 정제된 흰쌀은 도정 과정 중에 쌀눈과 겨가 모두 깎여 비타민과 섬유소가 떨어져 나간 단순 탄수화물 덩어리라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미의 경우 칠십 퍼센트 이상 탄수화물의 일종인 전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복합당입니다. 소화 흡수의 속도가 빠른 일반 당과는 달리 몸에서 천천히 흡수되어 에너지원으로 쓰입니다. 우리나라 식단은 다양한 반찬을 곁들여 함께 먹기 때문에 혈당의 상승 속도가 느리고 포만감을 잘 느끼게 되는 거죠. 평소 에너지 섭취량이 많다는 전제하에 흰쌀밥을 더해 먹는다면 당뇨나 각종 질환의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는 것이지 무조건 흰쌀밥이 좋지 않다라는 주장은 옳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 과정 속에서 영양소 손실이 큰 백미 대신 보다 건강하고 영양소를 고루 갖춘 잡곡밥에 대한 한국인들의 관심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밥을 지을 때 함께 넣어주면 보약처럼 약이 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먹는 삼시세끼, 이왕이면 건강하게 드시면 좋겠죠? 첫 번째, 현미. 건강에 관련된 여러 매체와 연구 결과는 하나같이 말합니다. 바로 현미를 먹어라입니다. 현미는 쌀 아래 겉껍질만을 벗겨낸 상태로 쌀겨와 쌀눈이 그대로 남아있어 비타민 비, 미네랄, 무기질 등 풍부한 영양소가 깎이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현미의 미강 부분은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변비와 대장암 예방을 하고 현미의 배아 부분에는 노화를 방지하는 항산화제인 토코페롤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현미의 리놀레산은 현대인들의 만성피로를 예방해주고 동맥경화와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현미는 오래 씹어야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은 다른 잡곡을 함께 구성해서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콩밥.
콩은 곡류이지만 단백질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고단백 식품입니다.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성분은 이소플라본인데요. 이소플라본 속 제니스테인은 암세포 성장과 전이를 억제합니다. 또한 콩을 불릴 때 나오는 하얀 거품의 성분은 사포닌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콩을 불린 물까지 그대로 밥을 지어 먹을 때 효과가 좋고, 앞서 설명드린 현미와 함께 현미 콩밥 형태로 섭취하면 더 큰 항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귀리. 귀리는 단백질, 미네랄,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곡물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귀리의 대표적인 영양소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영양소입니다. 쌀보다 무려 열 배나 높은 함유량을 갖고 있는데, 이 폴리페놀은 비타민보다 뛰어난 항산화 효과를 내어 만성질환 예방 및 완화 효과를 갖습니다. 특히 귀리에서 주목해야 할 하나의 영양소는 베타글루칸으로 보리에 비해 오십사 퍼센트나 많은 양을 갖고 있는데요. 자연의 인슐린이라고 불릴 만큼 혈당 조절 기능이 높고 소화 흡수를 지연시켜 혈당 상승을 막습니다. 뿐만 아니라 체내 면역물질 분비를 촉진시켜 면역력 증진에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퀴노아. 곡물의 어머니란 뜻을 가진 키노아는 양질의 영양성분 함유로 슈퍼푸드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등 오 대 영양소를 비롯해 오십팔 종의 영양성분이 포함되어 있으며 백미보다 비타민 이는 여섯 배, 철은 스무 배로 풍부하게 들어있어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우주인 식량으로 키노아를 검토 중입니다. 그중 주목받는 성분은 아미노산의 종류인 베타인으로 혈관 건강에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혈액독이라고 불리는 호모시스테인은 우리 몸속에 단백질이 대사될 때 쌓여 각종 심뇌혈관 질환 발생률을 증가시키는데요. 베타인이 체내 호모시스테인이 쌓이는 것을 억제합니다. 또한 근육량을 늘려주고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쌀밥에 반드시 넣어 먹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쌀밥은 찰지고 맛은 좋지만 영양소가 아쉬운 만큼 조금만 신경 쓰면 매끼 챙겨 먹는 밥을 약처럼 이롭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입에 단 음식이 몸에는 쓰다는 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앞으로 건강대기업은 우후죽순처럼 퍼져 있는 건강정보를 검증하여 신뢰성 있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첫걸음, 건강과 행복을 구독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